11월 20일. 며칠째 숲이 텅 비어갑니다. 은행나무의 은행잎도 며칠 전까지 아주 노랗더니 이제 다 떨어졌어요. 가지가 다 떨어지고 나면 빈 가지에 지금처럼 그 나뭇가지에 원래 있던 모습들이 아주 잘 보이죠. 우리 겨울이 되면은 이제 나뭇잎이 하나도 없으면 숲이만 보고 혹은 나뭇가지만 보고 빈 나뭇가지만 보고 이게 어떤 나무였지 알아맞히기가 사실 쉽지는 않은데요. 은행나무는 지금처럼 이래요. 단지라고 하죠. 가지가 꽤 길쭉길쭉해요. 그리고 좀 통통하죠. 네. 그래서 은행나무 가지는 다른 나무 가지들에 비해서 좀 특징이 이렇게 도드라져 보입니다. 좀 짧고 통통한 잎이 달려있던 자리들이 눈에 띕니다. 이렇게 생긴 나뭇가지들은 다 은행나무예요. 옆도 마찬가지고요. 네, 이제는 빈 나뭇가지만 보고도 은행나무는 좀 맞추실 수 있지 않을까요? <laughs> 아유, 제가 막 거의 거꾸로 들다시피 하고 지금 가지를 보여드리고 있습니다.
자, 여기 숲을 보실까요? 며칠 전까지 노랗게 물들어 있던 은행나무 숲에 잎이 다 졌습니다. 저 끝에 단풍나무는 아직까지도 잎을 좀 달고 있는데 이제 빛이 바래기 시작하고 있고요. 우리 수목원의 마지막 단풍은 은행이 지고 난 뒤 단풍나무가 마지막을 지키고 있네요. 여기 단지도 마찬가지죠? 보이시나요? 그 느낌을 이제 좀 아실 것 같죠? 텅 비어가는 11월 20일의 숲이었습니다.